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존잘. <laughs> 자, 오늘은 못생긴 개그맨에 대해서 비난을 했던 유튜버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옆을 보면서 좀 진행을 하는 분인데, 그분이 한 얘기가 못생김을 가지고 그 주제로다가 왜 개그를 하는가 이해를 할 수가 없다. 본인의 못생긴 외모를 가지고 그것을 웃음 소재로 쓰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누가 지금 깜짝 놀랐어 순간. 귀신인 줄 알았어. 쏙 지나가는데 그림자야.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예. 아무튼간에 계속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못생김을 가지고 소재로다가 왜 웃음거리가 되고 그걸 가지고 왜 웃음의 소재로다가 이용을 하냐, 본인의 외모를. 그리고 심지어 그로 인해서 이제 학교에서도 못생긴 아이들을 놀림을 당하고 그 놀림을 당할 때 그 개그맨의 이름을 대면서 놀림을 당하지 않냐, 뭐 그런 얘기도 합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제 그 해당 개그맨이 어떤 여성 팬이 사진을 찍어달라고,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래가지고 사진을 찍어줬는데 그 여성 팬이 나중에 자신의 SNS에 실물로 봤는데 진짜 못생겼더라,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린 걸 보고 굉장히 불쾌하면 기분 굉장히 나쁘네요. 제 자식들이 볼까봐 걱정입니다. 뭐 이런 의미의 글을 적자 그것도 비난을 합니다. 예, 그럴 거면 못생김을 소재로다가 본인의 얼굴이 못생겼다는 것을 이용해서 왜 개그를 하냐, 왜 개그를 했냐. 사람들이 자신이 못생겼다라고 생각하고 못생김으로 인해서 알려진 사람이기 때문에 못생겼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못생긴 개그맨들이 못생김을 이용해서 본인의 얼굴을 욕하면서, 본인이 스스로 욕하면서 이용하는 소재의 개그를 싫어한다. 뭐 대충 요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반박을 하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은 무대 위와 무대 바깥을 동일시 여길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연기나 뭐 이런 걸 봐보시면은 몸 파는 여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 몸 파는 여자가 사석에서 봤는데, 저 사람 몸 파는 여자다. 진짜 실제로도 몸 팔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뭐 반대로다가 이제 남자가 무슨 강간범 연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저 강간범이다 이러고, 진짜 실제로도 강간할 것 같이 생겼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개그맨이 그런 것도 아니고 자신의 못생긴 외모로다가 못생김을 이용해서 개그를 했다라고 해서 그거를 문제를 삼을 수가 있냐? 무대 위에서 한 행동과 무대 바깥에서 한 행동을 동일시 여길 수가 있냐? 라고 난 물어보고 싶어요. 드라마도 마찬가지고 가수가 이제 무대 위에서 이제 춤추는 것도 마찬가지고 가수도 이제 가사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비난하는 가사도 있고 비하하는 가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무대 위에서 상대방과 약속을 하는 행위하고 전혀 약속을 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한테 듣는 거하고는 틀린 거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무대 위에서 여자를 비하하는 개그를 한다든가 남자를 비하하는 개그를 한다든가 이거는 상대방하고 합의를 보고 그 합을 맞춰서 대본을 써서 하는 행위이고 그냥 지나가는 모르는 여자 보고 비하를 하고 지나가는 모르는 남자 보고 비하를 하고 이거는 엄연히 틀린 부분이거든요. 예. 근데 마치 이것이 동일하다라는 식으로다가 자신이 못생김의 소재로다가 개그를 했기 때문에 사석에서도 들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는다는 것이 웃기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웃기고요. <laughs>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은 그 사람이 못생김을 소재로다가 개그를 했기 때문에 그 못생김을 가지고 학생들이 뭐 놀림거리가 되고 놀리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물어보고 싶은 게 그렇다면은 개그맨들이 못생김을 가지고 소재로 개그를 안 했다라고 한다면은 반에 못생긴 아이가 있는데 못생겼다라는 것으로 과연 놀리지 않을 것인가? 전 놀린다라고 보거든요. 한 명도 그 개그맨 중에 못생겼다는 걸로다가 소재로다가 개그를 하지 않더라도 전 누군가는 그 못생긴 아이 보고 너 진짜 못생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전 봅니다. 우리 친구 사이에 농담이나 장난으로다가 야, 이 씹새끼야 밥 먹었냐? 야, 이 개새끼야 너 왜 연락 안 했냐? 뭐 이런 식으로 농담 삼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거에 비해서 못생겼다라는 표현이 물론 진심으로 약 올리고 놀리고 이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아무튼 그 표현을 과연 한 명도 안 할까? 개그맨이 안 했다라고 해서 이 모든 것을 못생긴 개그맨들의 탓으로 몰고 못생긴 개그맨들이 못생김을 가지고 소재로 개그한 것을 문제를 삼는다는 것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무대 위와 무대 바깥을 동일시 여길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